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천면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2008년도 화순 풍류문화 큰잔치 둘째 날 민속 경연으로 첫 번째 한천면에 소재한 금오산의 전설을 주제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연극은 배우만 하는 게 아니고 시나리오를 잘 써서 배우가 관객에게 어떻게 전달했을 때 관객과 같이 정말로 서로 의견이 통하는 이런 연극이야말로 정말 좋은 연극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배우들과 정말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혼연일체가 돼서 진정으로 화순에서 실시하는 2008년도 풍류문화 축제가 성공적으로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당극을 준비하신 분들 나올 때까지 여러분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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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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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버렸네. 갔다 장이 지대로 서불갔다야.
근데 아버지, 여기가 어디요?
내가 이런 딸을 데리고 사요. 내가 불쌍하지 않소? 어저께 있네. 화순 풍류문화 큰 잔치에 간다고 공부를 가지고 가지고 있는데 또 까먹어. 나 이런 딸을 데리고 사요. 나 얼마나 불쌍해요.
근데 여기 뭐 들어왔단가? 별로 밥줄만 한 데도 없는 것 같은데.
또 몸은 통통 해갖고 먹을 거면 다행이요. 요거이 우리 딸내미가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자두로 유명한 한천면 대표로 와버렸냐?
아, 한천면 대표로?
그래요. 심사위원님, 금오산 알지?
참샘 알지? 예. 참샘은 몰라? 예. 오늘 참샘하고 금오산 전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친하게 해줘보고 재밌게 해볼란게 여러분들은 박수 재밌게 쳐불고.
아따, 오늘 뭔 사람들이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오셔갖고, 어이, 우리 떡장사 오늘 제대로 하겠지? 그럼 우리 한번 떡을 신나게 한번 바라보세. 떡 사시오! 떡이요! 떡 사시오! 둘이 먹다 서이 죽어도 모르는 떡! 아이고, 찰떡에 쑥떡에 떡이라는 떡은 다 있습니다. 아이고, 떡 좀 사시오! 자, 하나 더 사오세요. 어메 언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참 말이지. 아이, 여보게! 아, 여보게! 얼른 올라오세요. 아, 근데 내가 이게 뭔 떡인지를 모르겠어. 아이, 이게 뭔 떡인가?
사시요 여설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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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엿이랍니다. 아, 자, 입에서 살살 엮는 엿이요. 엿. 잎살맞이 우리 시누이 입마개 하는 엿에서부터 쌀엿, 깨엿, 호박엿, 우리 한천 자두로 만든 자두엿도 있어요. 자, 엿 사세요. 엿, 엿입니다. 혼자 자시다가 둘이 딱 돌아가셔도 모르는 엿입니다. 예. 아, 어이, 얼른 엿 좀 팔소.
소래, 떡시리, 뭐 다 있습니다. 사푼대기, 예, 다 독시발까지 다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용왕단지, 꿀단지, 조항단지, 신주단지, 장단지, 허벅지까지 다 있습니다. 특별 주문 받겠습니다. 우리 국민을 위해서 특별 주문 받겠어요. 그 병광세가 썼던 조각단지 주문하실 분 다음에 전화 주세요.
화순 군민처럼 국민 마음씨처럼 고운 비단이 왔어요. 자, 눈이 부셔요. 이 비단으로 옷을 지으면 저 안가 못 간 총각들 장가를 갈 수 있고 또 처녀도 시집을 갈 수 있고.
아, 집신이 왔습니다. 집신 팔러 왔습니다. 집신이요. 무좀에 걱정 없는 든든한 집신이요. 집신이요.
천리길도 한 걸음 짚신 없이는 못 가요. 짚신이요, 짚신. 무좀에 걱정 없는 튼튼한 짚신. 짚신 한번 신어보세요. 짚신이요, 짚신. 무좀에 걱정 없는 짚신입니다. 짚신.
싱싱한 집가심이 왔어요. 싱싱한 집가심. 시험이 석자라도 먹어야 양반인데 김치 없으면 밥을 못 먹잖아. 속이 꽉 찬 노란 배추가 왔어요. 여름에는 열무, 마늘에 양파, 고구마, 감자가 왔어라. 집가심이 왔어요. 집가심.
자두 사세요. 자두. 자두 사세요. 자두. 이 자두는 비타민 A가 풍부하고요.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아요.
벌레 물려 부어오른데 가렵고 아픈데 더위 먹을 때 술로 배가 아플 때에도 좋답니다. 특히 섬유질이 많아 변비에 특효약이래요.
저희 누나가요, 변비로 고생했는데요. 자두를 먹고서 변비 탈출! 그래서 자두의 극성팬이 되었어요. 자두 사세요. 자두.
아버지, 이리 와.
오냐.
아버지.
자리 잡았냐?
아버지, 여기가 자리가 좋아.
오냐 오냐.
여기.
아이고 좀 잡아라.
아버지, 장작 많이 팔아.
오냐. 아이고 허리야. 달래야, 장작 그좀 다 팔았던 게 얼른 팔아갖고 우리 달래 이쁜 갑다댕기랑 꽃이랑 사줄 것이니까 조금만 기다려라. 에?
아버지, 난 꽃이는 필요 없고 이쁜 댕기 하나만 사주면 되알아.
그래요? 그럼 댕기하고 또 무엇을 사주면 될까?
만난 개기 사서 아버지랑 달래랑 만나게 먹었으면 쓰겠네.
그러자. 그럼 만난 돼지고기 사갖고 가서 우리 달래랑 만나게 먹어보자. 에? 장작이 왔어요. 장작. 아니 이건 날씨가 심상치 시커먼 먹구름이 몰려온다냐? 비가 올라가 보다요. 어이 달래야, 서둘러야 쓰겠다. 얼른 가자.
항아리 깨진다. 천둥소리에 항아리 깨져.
무엇이라고? 별이동자와 영희동자가 하늘나라 우물총들을 제때하지 않아 문제가 생겼다고? 이런 고얀 일이 있나? 내가 그렇게 일렀건만 별이동자와 영희동자는 인간 세상으로 내려가 10년 동안 그 죄를 씻도록 하라.
별이동자님, 별이동자님,
용이동자님,
별이동자님, 별이동자님, 별이동자님.
용이동자님, 용이동자님. 달래야.
아버지!
그래,
아버지도 꿈을 꾸신 거요?
그래, 용과 자라가 나타나.
10년만 키워달라고라.
그래, 너도 그렇게 꾸었냐?
아버지, 우리가 그렇게 해요.
그래, 일단 알았다. 들어가자. 가보자.
아, 아버지, 어메, 진짜 어린 용가 황금 잘하여라.
그렇구나. 이 둘을 10년 동안 돌봐야 한단 말이냐?
아버지, 우리가 그렇게 해요. 예?
알았다.
아이, 좋아라. 영희동자님, 별이동자님, 너무 걱정하지 마시오. 우리가 잘 보살펴 드릴게라.
달래야, 애비는 일단 제비와 새우를 잡아야 되겠다.
제비야 세월을 이라.
그래, 용은 제비를 먹어야 수염과 뿔이 나고 자라는 새우를 먹어야 황금빛을 띠며 잘 크는 법이거든.
그래라. 그럼 달래도 아버지 따라서 갈라요.
그래, 일단 사람들 눈에 안 띄게 조심해야 쓰겠다.
예.
아버지 어제 그냐?
저 하늘에서 죄를 짓고 쫓겨난 용하고 자라를 달래가 키우는 거요?
얼마나 비단결 마음씨가 비단결 같지 않냐? 천사가 따로 없다.
에이, 근데 아버지 배도 실실 고파오고 그런데 자라오고 저거 몸에 참 좋다거더만 우리가 갖다가 그냥 팍 감궈보면 안 될까?
너는 몸도 이렇게 좋으면서도 그 배고프다 하면 내가 어쩌고 그런가 먹었다이. 너가 거기서 과먹어버리야.
아, 지금 아무도 안 그런데 가져가면 누가 알겠어?
너는 어찌 생각이 그따구냐? 그러다 동피나면 어쩌라고? 이런 고양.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그것을 나만 먹으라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 몸에 좋다는 게 아버지도 주려고 그래라.
요거 여기다 놔두면 큰일 나겠네. 이거 잡아가보겠네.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아버지 몸에 먹으면 조금 하는.
백성들은 들으라! 만백성의 어버이신 상가마마께서 환우가 기뻐지심에 나라의 근심이 날로 커지고 있다. 이에 다음과 같이 알린다. 황금빛 나누는 금자라가 영험하다 하오니 금자라를 잡아서 상가마마께 바친 자에게는 천덕의 상금을 주겠노라.
영희동장님, 별이동장님, 준비 다 되었어라. 어서 나오시오.
달래 아가씨와 어르신, 지난 10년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 은혜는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그게 뭔 큰일이라고 별 말씀 다 하십니다 그려.
네, 곧 뒤따라 갈 터이니 먼저 가서 그동안 하늘나라가 어떻게 변했는지 잘 살펴주시게.
알겠네, 이 사람아. 허허허허허.
팔자 고쳤네, 팔자야. 팔자 노상 팔자시 오매경사 오매경사 오매경사. 반드시 지지라!
왜 이러시오?
아버지, 우리 데리고 가.
달래야.
아버지.
내 이곳에 황금자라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왔느니라. 나라에서 황금자라를 찾고 있다는 것을 모르진 않았을 터인데 이렇게 감춰두고 있었다니. 네 죄를 내가 알렸다.
나으리, 거기에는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사옵니다.
어서 내놓으면 네 죄를 묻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나라에서 약속한 상금도 내릴 것이니라.
하지만 저희는 별이동자님을 잘 보살펴 하늘나라로 꼭 돌려보내드리겠다고 약속을 하였습니다.
그 약속이 상감마마 환우보다 더 중하더란 말이더냐. 이런 고얀지고.
그런 것이 아니오라.
무엇들 하느냐. 한시가 그만하니라. 빨리 금자라를 가지고 나가자.
안 돼요.
나를 데려가거라.
안 돼요. 안 돼요.
데려가거라.
안 돼요. 안 돼.
달래야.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어쩌면 좋냐, 달래야.
아버지!
오메, 오메.
우리 별이동자님 어쩐다요?
그러게 말이야.
오늘 저녁에 하늘나라로 가신다고 그렇게 좋아하셨는데.
달래야, 이것도 하늘의 뜻이라면 어쩔 도리가 있겠느냐. 이만 들어가자.
서정이설입니다. 달래부녀가 잡아올린 금자라 저택에 상감마마께서 나란 일을 보살피게 되었으니 이는 만대 크게 기쁨이로다. 이에 달래부녀에게는 큰 상을 내리고 마을 영감은 형양감사로 승인 발령토록 하라.
별이동자님, 용서하시오. 제가 끝까지 지켜드리지 못해 그런 화를 당하게 되었구만이라. 하늘에 천신님께서 께서도 우리 별이동자님을 용서해 주시오. 용서해 주시오. 우리 별이동자님 용서해 주시오. 용서해 주시오.
달래야,
아버지!
날씨도 차갑고만이 못하고 있냐. 몸도 안 좋은데 일하고 밤바람을 쐬면 안 된다고 보건소 소장님이 꼭 그러시더냐. 이만 들어가자. 금은보화가 뭔 소용이 있겠냐. 하나 있는 딸 자식 황천길 보내게 되었는데 말이여.
달래아 씨, 이제 눈물을 거두시오.
그렇게 슬퍼하시면 우리가 면목이 없습니다. 허허허.
네, 두 분의 보살핌을 받았던 용이와 별이입니다.
두 분 덕에 전생의 인연에 따라 이렇게 신선이 되었습니다.
오메, 정말 별이동자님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오메, 우리는 이런 줄도 모르고 이렇게 무사하시다니 고맙고 또 고맙습니다.
허허.
아이고, 한천 자두 고장으로 귀향하시어 농사에 전념하신다는 말씀은 극히 들었사오나 이렇게 잘 내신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그래서 옥황상제님께 이렇게 간곡히 부탁을 해 다시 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저희들의 작은 선물입니다.
선물요?
저희들이 입은 은혜에 비하면 보잘것없습니다.
아버지.
아니, 이것은 전한중 군수님과 구복규 면장님이 평소에 즐겨 드신다는 한천 자두가 아니옵니까?
예, 그렇습니다. 참샘 한천면 해발 200m에서 재배된 최고급 한천 자두이지요. 허허.
이 귀한 것을 저희들이 먹어도 될런지요?
뭐 별거 있겠습니까?
그거 드시고 신선이 되시는 수밖에요. 허허.
허허허허허.
아, 사기다는 게 우리 신명나게 한번 노래 한번 불러보고 댄스 한번 쳐보고 멋있게 한번 놀아보더라고.
예!
그래, 한번 해.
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한참도 좋아 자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자두를 향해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두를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자두를 향한 나의 사랑은
사랑이야.
지산을 넘어
지산천을 건너 용암산을 넘어서라도 자두가 부르면 달려갈 거야. 한천으로 달려갈 거야.
자두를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자두를 향한 나의 사랑은 극극 사랑이야.
용산을 넘어 지산천을
건너 용암산을 넘어서라도
자두가 부르면
달려갈 거야. 한천으로 달려갈 거야.